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김남현 전남지방경찰청장은 28일 담양 죽녹원 시가문화촌, 관방제림 등 다중이용시설을 찾아 방문객 안전을 위한 시설물을 점검했습니다. 특히 시가문화촌은 10여 개의 다중이용시설물을 갖추고 있으며 연간 150만 명이 방문하고 있습니다. 앞서 김 청장은 담양경찰서를 방문해 유공주민 및 경찰관에게 표창을 수여하고 직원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 담양중앙파출소와 고속도로 순찰대를 찾아 도민의 안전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해 근무하는 경무부서 경찰관들을 격려했습니다. 김 청장은 도민에게 믿음을 주고 사회적 약자가 보호받는 더 안전한 전남을 만드는데 담양경찰이 앞장서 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.